데이터랑 놀자아빠가 들려주는 R 시각화, 오늘 word cloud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좀 이렇죠. 이건 이제 아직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제가 지금 어, 쓰고 있는 책의 가칭 제목입니다. 이게 word cloud는 이런 거죠. 어떤 이제 단어가 있잖아요. 나라별로 뭐 국민소득이 있다. 그러면 막대 차트라든지 뭐 이런 걸로 표시할 수 있잖아요. 근데 코리아 그 글자의 폰트를 가지고 이제 표현하는 겁니다. 그 약간 뭐 예쁘다는 면도 있고 그리고 디자인적인 면 때문에 뭐 보여주는 정보는 사실 적지만 이렇게 나타내주는 것들이 약간 유행 같아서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대부분은 이런 식으로 표현되고요. 제일 중심에 이제 큰 글씨가 들어가죠. 그 다음에 그 다음 글씨들이 이렇게 배열되어 있고 그 다음 작은 글씨들이 배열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중심에 있는 걸로 배열되고, 뭐 색깔을 이 같은 경우는 가운데 색깔, 두 번째 색깔, 또 세 번째 그룹들, 네 번째 그룹들 이런 식으로 짜, 이게 크기별에 따라서 색깔이 주어집니다. 요거는 이제 랜덤하게 색깔이 주어지고요. 뭐 이런 것도 쓸 수 있고요. 어, 특징적인 것이 요겁니다. 요거는 이제 원래부터 그룹으로 되어 있는 그런 것들에 이제 색깔이 주어지는 거죠. 예를 들면 아시아와 유럽과 뭐 아메리카와 아프리카의 나라들의 국민소득이다. 그럴 때 요거는 요, 요 색깔, 고동색은 아프리카, 요거는 아시아, 이거는 뭐 아메리카, 이건 유럽, 이런 식으로 색깔로 나타내면서 제일 큰 단어들은 표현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표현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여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어, 요것들은 어, 제 책에 각 챕터들마다 있는데 어, 챕터에 칠십칠 챕터까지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칠십육 챕터에 이제 있고 여기 이제 링크가 있어서 어, 링크를 가게 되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예제 파일을 한번 올려볼게요. Word Comparison Cloud 이걸 해보겠습니다. CSV 파일을 올리고요. 보면 단어가 이렇게 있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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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개의 숫자들이 있습니다. New, can, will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보이겠죠. 그래서 어, 어떤 것이 제일 큰지 높은지 이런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plot을 그리면 그러니까 심플한 plot은 어, 자, 첫 번째 이렇게 심플은 요 첫 열만 하는 거예요. 다른 열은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 제일 심플하게 할 때는 이걸 씁니다. 그 단어 하나와 숫자 이걸 쓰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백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백 개까지만 단어를 백 개만 취해라는 거예요. 만약 이걸 이백 개를 하게 되면 토탈 자료가 이백 개 이상 되기 때문에 더 많은 자료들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너무 자잘한까지는 사실 볼 필요가 없다 싶을 때는 뭐 뭐 이렇게 조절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너무 작네요. 일, 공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ratio는 뭐냐? 이게 이제 한 열 개 중에 네 개의 단어는 이게 수직으로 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예를 들면 뭐 일 이렇게 하면 대부분 수평이 되겠죠. 만약 이거를 영으로 바꿔버리면 모두 다 이제 옆으로 누워 있습니다. 그럼 가독성은 좀 좋겠죠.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조금 생소하지만 예를 들면 뭐 구 하면 대부분 서 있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겁니다. 요게 이제 그런 거고, 요거는 이제 가운데 단어가 이제 큰 걸로 되어 있는데 이건 이제 가운데 단어가 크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게 랜덤하게 위치가 랜덤하게 된다는 거예요. 요렇게 하면 보통은 이제 일반적으로는 큰 단어가 가운데 있는 걸로 됩니다. 칼라도 랜덤 칼라로 되면 이제 랜덤하게 바뀌는 거예요. 랜덤 칼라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칼라 체인지도 뭐 이런 식으로 테마별로 칼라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 심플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처음 봤던 것처럼 이 단어가 있고 월드컵 이천십과 뭐 월드컵 이천십일, 십일 이렇게 있지는 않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이 그룹을 하게 되면 이 그룹에 따라서 달리 분류가 되는 겁니다. 이게 너무 작네요. 이거를 이백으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 이렇게 네 개의 그룹으로 나눠 가지고 많은 것, 큰 것들을 이렇게 맞춰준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그룹별로 색깔이 정해지죠. 이때는 색깔을 선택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왜냐하면 그룹에 의해서 색깔이 이미 규정되어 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색깔을 선택할 수가 없겠죠. 뭐 나머지 이런 것들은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피디에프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것들이 이제 제가 만든 word cloud고, 일반적으로 더 좋은 word cloud들이 인터넷에 제공되는 것이 꽤 있습니다. 책에도 소개했는데 그거 말고 요거는 이제 그룹별로 색깔 나눌 수 있다. 요런 것들이 좀 장점인 그런 word cloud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